But at least we got to say we ran on the digit, we ran on the money, we ran on the digit, we ran on that money, we ran on the digit, we ran on that money. We ran on the digit, we.
안녕하세요. 먹방모자의 마리입니다.
열두 살 아들 이현입니다.
<laughs> 아이고, 호수 귀여워하지 마. 자, 오늘 뭐 했냐면요. 우동을 끓였는데요. 집에서요, 저기 간장 새우라고 전복장 가져왔어요. 그거랑 국물은요, 예, 뭘로 냈냐면 게장. 예, 간장게장으로 냈어요.
간장게장.
예, 그래서 완전히 만든, 예, 요리고요. 요거 매생이 굴전 했어요. 이거 인스타에다가 사진 올려드릴게요. 자, 그럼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먹자.
음, 먹자.
음, 음, 맛을 봐봐. 음, 음, 약간 쫀득쫀득하고 맛있을 거야.
카레 우동 같아.
먹어봐봐. 아이고, 이 녀석은 또 엄마 무릎에서 귀엽고.
음, 우동 국물에 짬뽕 국물이랑 간장 조금 넣은?
음, 음. 괜찮지?
음, 살짝, 뒷맛이 살짝 쓰다.
음. 음, 그건 감초 맛. 음, 음, 음.
감초가 뭐야?
간장게장에 그 양념했던 그것 때문에 약간 그 맛이 날 거야.
음,
쌉싸름해. 질리진 않을 거야. 예, 좀 약간 해서 드셔보세요. 아이디어 중에 하나예요.
음, 뒷맛이 조금 살짝 쓴 거 빼고는 괜찮다.
<laughs> 음, 음.
이게, 어, 잠깐만. 뭔가 코도 뚫려.
<laughs> 좋아?
음,
음, 먹어봐. 맛있을 거야.
매생이 굴?
굴이야. 음.
아, 맞다. 그래서 굴 씻은 거였구나.
음. 굴 좋아하잖아.
음,
제가 밀가루 넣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조금만 넣었어요. 제가. 음, 좋아. 어때?
튀김가루를.
음, 조금만 넣었어요, 제가. 간장새우요. 너무 좋아요. <laughs> 보스 좀 내려가 줄래? 미치겠다. 보스 너 때문에 엄마가 불편해.
음,
음.
맛있다.
음. 맛있지? 간단하게 국물 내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아이고야.
드디어 내려가셨어요.
아, 그럼 오늘 저녁은 우동을 먹을까?
<laughs> 또?
응.
음. 왜?
나?
음, 우동이 좋아?
응. 그럼 오늘 그 운동 끝나고 그 앞에 가서 빨리 먹어야지.
<laughs> 네, 요새 운동하는 버릇이 생겨서요. 음.
아, 그
아주 좋은 버릇이지.
웹툰 보고 그 한 웹툰에 등장하는 바스코란 애가 있는데 걔- 걔가 그 운동해서 몸이 좋아졌는데 그냥 그거 보고 본받아서 그냥 아침에 조금씩 하고 있어.
어, 음, 뭐죠? 음, 음. 어, 좋은 일이야. 음, 엄마 벌써 다 먹었는데?
응?
음, 너무 맛있어서 다 먹어버렸는데 어떡하죠? <laughs> 밥 말아 먹어야겠는데요, 저?
밥?
음, 너무 맛있는데?
아니 뭐 국물 조금만 남긴 다음에 뭐 철판 같은 데 이렇게 볶아 먹으면
음. 근데 그것도 나쁘진 않은데 아, 따뜻하니 좀 밥을 말아 먹고 싶다는 생각이 몽글몽글.
딱 포장마차에서 나오는.
아니, 이건 정말 엄마의 메뉴지. 안 되겠는데? 밥 말아 먹어야겠는데?
응.
너무 맛있는데요? 이거 밥 말아 먹어야겠는데요, 저?
그러니까 아니, 나는 여기다가 아니, 간장게장 한 마리 풀어다가 이렇게 쫙 한 다음에 밥을 이렇게 해서 볶아가지고
음, 음, 음. 그렇게 맛있어? 음, 음.
이거 좀 맵다.
왜요? 음, 어떡하냐, 엄마가. 그래도 너무, 뭐라 그래야지? 좀 비린내 날까봐 제가 좀 넣었어요, 고추를.
근데 고추 넣은 게 좀 더 잘한 것 같긴 해.
음, 아니면, 음, 비려.
안 넣었으면 살짝 좀 비렸을 거야. 응. 나 커서 분식집 하나 오픈해야겠다. 음. 보스 분식으로.
저까지 우리 보스군이 살아 계실까요?
당연하지.
음흠. 저희 식성을 생각 안 하고 너무 정량으로 끓였나 봐요. 음. 하나씩 끓였더니 이런 사태가. <laughs> 한 세네 개 끓였어야 되는데 잘못했네요, 완전히.
응.
어. 음.
아, 맞다.
뭐.
이거 그때 전에 이거랑 비슷한 맛 나는 라면 하나 있었거든?
음. 음, 어, 무슨 라면?
그, 그 뭐였지? 그, 그때 그 뭐지? 김국 같은 데다 이렇게 해먹던 거 있잖아. 그 이름 뭐였지, 그거?
음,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우동이니까 당연하지. 근데 이번에는 이제 엄마가 국물을 낸 거고.
응, 그 이름이 뭐였지? 갑자기 생각이 안 나.
하이면?
어, 하이만, 하이만.
음, 음. 왜냐면 한국적 우동이라 그래.
딸꾹질 난다.
이건 삽시간에 다 먹어버려가지고 <laughs> 밥 먹는 후기는 뭐 나중에 올려야 될 것 같네요.
딸꾹질 난다.
<laughs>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버튼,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
뿅.
뿅.